진실성이 없다, 뭐 강요를 한다 이런 얘기만 하고.
상황극. 여긴 어디지?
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좀 전략적인 생각하는데 저는 백악관 대통령이라든가 탄핵 됐다면 막 진짜 그런 내용에서 저는 최소한 봤을 것 같아요.
두 개의 집인 것 같은데 유리창도 없고 두 칸이야. 응? 여기 레버가 있네? 아니, 두둔.
그렇다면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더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대통령이 관저에 있다 하더라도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.
아니? 이 redstone 뭐지? 이 레버 뭐지?
그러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다양한 얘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해야 이 양곡을 헤쳐나갈까 하면서 여러 사람들한테 호소하는 것 같은데
아니? 닫혔어? 문이 닫혔다니? 기적적인 일이고.
그렇게 아이디어도 없어요.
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 보면 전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은 것 같지는 않아요.
그럼 요것도?
보면 변호인단도 자기 독박한 것도 같지도 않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는 대통령 기대가 지금에까지 이루어진 게 아니냐.
오, 이건 뭘까?
그렇다면 그 18년 동안 그 은폐 생활에 대해서 은폐 하신 거에 대해서 누구나 이 사고 형성에서 큰 영향을 미친 게 아니냐.
건물, 이건 뭘까? 어디냐? 어디냐?
그러다 보니까 그 배신의 얘기, 배신자 얘기만 나오면 다 있는 분이시잖아요.
예, 안녕하세요.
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대통령을 뽑았을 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
범블렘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범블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하나, 둘, 셋 이거를 가지고 한번 이 하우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비밀 하우스. Let's go! 허허허, 잉. 일단 redstone 또 어디냐? 이걸로 한번 이렇게 끈끈이 피스톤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. 뭐? 키우지 마, 나 방송 중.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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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, 오, 비도 오네. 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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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긴 레버.
그래서 이렇게 해준 다음 더 와, 더 와. 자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엄마야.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놓고, 이렇게 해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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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고 하면 완성입니다. 아우. 사다리 설치하시고, 어딨냐 사다리. 사다리가 어디 있죠? 여기 있네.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 잘 작동되는지 봅시다. 잘 작동되네요. 일단 이만큼 좀 돌려주고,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해준 다음, 이렇게 해준 다음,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. 또 한 번 더 봐야죠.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. 한 번 더 파야 되네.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, 이렇게 해준다. 오, 넓네. 어딨냐, 오, 발견도? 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그 다음에 나올 때는 주의하세요. 이거 때문에 걸릴 수도 있고, 이거 나올 때, 들어올 때 닫았으니까 그 습관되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준 다음에, 잠깐만, 이렇게 해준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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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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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다 만들었습니다. 원래는 비밀 장소라고 치면 이게 나무가 딱 좋습니다. 왜냐하면 완전 분장이니까. 왜 안 다치니? 왜 안 다치니? 껐잖노? 왜 안 껐나? 야, 야, 이 뭐야 이거? 고장났나? 아닌데. 야, 고장났나봐. 잠깐만, 들어가죠? 안 되잖아. 아, 고장났나봐. 고장났나, 진짜? 고장나면 안 되는데. 뭐가 잘못됐나봐요. 이걸로 하면 안 되지? 뭐야, 이거? 반응이 느린데? 왜 반응이 왜 느려? 이거 다시 한 뒤로 반응이 느려졌는데? 느린 게 아니고 아예 안 돼. 그럼 요건 될까? 되네. 왜 저거만 안 되지?
아, 고장났나봐. 맞다. 다이아몬드 안 했었지? 그 다음에 바닥은 마음대로 꾸며주시고요. 이 다 꾸며주세요. 그래야지 이쁘니까. 예. 잠깐만요. 예, 어떻나요? 제가 만든 비밀 하우스, 비밀기지죠? 어땠나요? 신기하죠? 문이 갑자기, 벽이 갑자기 뚫리고, 갑자기 벽이 닫히고, 와우. 예, 다음엔 또 신기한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다. 그리고 이건 모드가 없습니다. 그럼 안녕.